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iterable과 iterator의 개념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terable의 경우는 iter 함수의 argument로 사용될 수 있는 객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객체들의 종류를 좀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리스트, tuple, string, set, dictionary, range 이런 것들은 iterable 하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우리가 어떤 것을 학습할 때 여기에 iterable을 필요로 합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런 종류의 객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Iterator라고 하는 것은 next 및 iter 함수의 argument로 사용할 수 있는 객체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iterator는 iterable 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가 iterable을 사용해야 되는 위치에 iterator를 사용해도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iterator라는 것을 iter 함수의 argument로 사용한다면 자기 자신이 반환되는 거예요. 자, 그럼 코드를 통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보시면 A하고 B가 있죠? 자, 이때 A라는 것은 tuple이기 때문에 iterable이에요. 그리고 이런 iterable이라는 것은 iter라는 함수에 의해서 iterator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iter 함수가 적용되면 iterator가 나오는 거고요. 이 b라는 것은 그래서 iterator고 그래서 next라고 하는 함수에 의해서 다음 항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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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네 번 사용됐죠. 그래서 next를 한 번 하게 되면 첫 번째 아이템, 다시 한 번 하게 되면 두 번째 아이템, 또 하게 되면 세 번째 아이템. 자, 그런데 한 번 더 했죠. 그런데 데이터는 없습니다. 그랬을 때 stop iteration이라고 하는 exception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들이 반복 작업을 해야 된다면 너무 복잡하고 힘들겠죠. 그래서 저희가 for문이 제공되는 거예요. 10, 20, 30이라는 세 개의 값을 갖고 있는 tuple이 여기 사용된 거고요. 그 다음에 10이라는 것이 x에 들어가서 출력되고 20이 x에 들어가서 출력되고 30이 x에 들어가서 출력되는 거죠. 그리고 이 for문이 종료가 돼야 되는데 그 종료를 위해서 이 stop iteration이라는 exception을 신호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제 내가 종료해야 되는 시점이 왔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for문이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을 처리하기 시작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iterable과 iterator에 대한 개념을 정리했는데요. for문의 동작에 대해서도 실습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